아까 팔방기울에서 안정된 상태의 중심을 알아려면은 서기를 알아야 된다고 했잖아.
네.
서기를 알기 전에 인체 구조를 먼저 알아야 돼.
네.
그러면은 겨울이가 나와봐봐. 음, 여기 이제 검은색 선 밟고, 자, 봐봐. 사람은 두 발로 서 있어.
네.
두 발로 서 있고, 안정적 이제 안정적 이제 구조를 알기 전에 먼저 한 게 크게 띠를 해갖고 하체와 상체가 있어. 예. 하체와 상체가 있고 이제 그 중심까지 같이 들어갈게. 인체의 중심이라면 저번에 말했듯이 머리는 무거울 중자를 써갖고 무거울 중자를 써서 무게 저 이제 중심이고, 이제 여기 골반 항상 배꼽 밑에야지.
네.
띠를 맬 때 요쪽이 바로 골반이 있는 부분이야.
네.
골반 딱 골반에 걸쳐질 수 있어. 이 골반 부분이 이제 중심이 되게 돼. 이 중심하고 요 중심하고 역할이 틀린 게 뭐냐면은, 아 이제 그리고 일단은 역할을 좀 이따 말하고, 머리 중심, 머리 중심 여기 머리 꼭대기서부터 이게 쭉 통과해서 나오게 되면 좀 한 발 앞으로 나와봐. 그치. 이렇게 해서 그 창을 쭉 꽂은 다음에 여기다 떨어지게 돼 있어. 음. 이게 중심선이야. 중심선이거든.
네.
이 중심선이, 이, 이 중심선은 뭐냐면은 어디 위치에 되면 아까 제가 말했, 말했게 발과 발 사이에 쭉 올라가면 여기에 어 머리가 있어야 돼. 머리하고 상체가 있어야 돼. 굉장히 안정적인 중심이 돼. 응. 이게 안정적인 중심이 되려면은 마치 임의의 선, 그 중심선에 이 머리, 상체 이게 다 있어야 돼. 어. 여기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그 요 안정적 중심을 흔들어 놓은 게 이제 기울기가 될 거야. 어. 이 안정적 구조를 이제 할 때, 어, 이제부터 자세로서 설명을 할게.
네.
자, 지금 자세로 설명하게 되면 이게 자연체잖아.
네.
자연체, 좌우체. 좌우체는 다리를 좀 더 벌리고, 아니 자, 자연체하고 좌우체만 하면 돼. 응. 호체, 자연체. 그치. 잘 봐. 틀린 게 뭐냐? 틀린 게. 호체하고 자, 자연체하고 좌우체에서 틀린 게.
중심이 높다 낮다.
그치. 그리고 왼쪽, 왼쪽으로 보일 땐 뭐가?
몇 쪽으로요?
어.
커지고 작아진다?
어.
무릎이 굽히고 안
어.
아니,
굽히고.
그치. 그거지.
무릎하고 중심의 높낮이는 영향이 있어.
음.
뭔 말인지 알겠어? 무릎과 중심의 높낮이는 영향이 있어. 무릎이 내려가면은 중심이 내려가고 무릎이 올라가면은 중심이 올라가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
네.
어. 그리고 허리 그 그러면 요것도 중심이 내려간 거 아닐까요? 이렇게 하잖아.
네.
이건 숙여진 거라고 그래. 어, 이건 숙여진 거야. 이거는 굉장히 불안한 자세야. 뭐냐면은 내 중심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내가 있, 내 저 상체가 있어야 되는데 허리 숙여버렸잖아.
네.
불안한 중심이 된 거야. 여기 뒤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고 내 중심을 버티기 위해서 억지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야. 힘을 주고 있는 거야.
네.
이렇게 해야 힘 주지 않고 구조적으로 버틸 수 있는 안정적인 자세라는 거야.
음.
이, 이해가?
네.
어. 자, 그러면은 자연체는 그럼 중심이 높을까 낮을까?
높아요.
어, 높은 자세야.
높아요? 음.
좌우체는 벌려봐. 낮은 자세야. 어. 자, 좌우체는 낮은 자세고 자연체는 높은 자세가 돼. 자연체로 한번 써볼까? 자, 이제 자연체를 자연체를 이제 기울일 때는 그러면은 어떻게 기울, 이제 힘든 방향이 있고 쉬운 방향이 있어. 중심이 높으니까, 어, 중심이 높으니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흔드는 게 좋을까?
네. 앞, 뒤?
그치, 그냥 앞뒤로 흔들어도 돼. 어. 하기 힘든 방향이 있어.
음.
어디냐면은 어디?
옆, 옆, 옆.
어, 아, 그거는 이제 방향이고 밑으로 깔아내기 힘들어.
아, 높은 중심을.
어, 높은 중심을 이렇게 해서 내려가! 이렇게, 어, 그냥 서, 안 내려가.
음.
안 내려가. 어. 그래서 이 사람을 할 때는, 이런 사람을 할 때는 어떻게 들어버리면 돼.
음.
근데 들을 때 여길 잡고 이렇게 들진 않잖아.
음.
그렇잖아. 그래서 어디를 들으냐면 허리 중심을 들으는 거야. 허리 중심, 이 허리 중심이 상대방을 들으려고 할 때 제일 들기 쉬운 부분은 허리 중심 가까운 데를 잡고 들는 게 제일 좋아.
음.
미안. 자, 가슴을 잡고 이렇게 들으려면 힘들어. 그렇잖아.
네.
좀 더 내려와서 허리를 잡고 가서 들으면은 쉬워.
어.
맞잖아. 그리고 마찬가지 허리 중심 조금 낮은 다리 잡고 들러도 쉬워. 무슨, 어, 서 있어.
아, 서 있을
근데 여기 잡고 들으려고 하면 힘들어.
힘들어. 어려워.
상대방을 들으려고 할 때는 가운데 중심을 잡고 들어야 돼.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상대방, 그러니까 무거운 중심은 상대방을 기울 때 쓰고 가운데 중심은 상대방을 들을 때 써.
음.
이해가지?
네.
그러면 좌우체를 해보자. 좌우체 해보자. 좌우체는 중심이 낮아. 그렇기 때문에 아까 자연체처럼 들기가 쉽진 않아. 왜냐면 엉덩이 다 빼버릴 수, 반응할 수 있거든.
네.
서로 한, 아, 이렇게 해서 들기가 쉽진 않아. 근데 잘 봐. 이 좌우체는 중심이 낮기 때문에 더 낮게 하면은 흔들려.
네.
쉽게. 봐봐. 이렇게 해서 반응 못해.
네.
그러면은 한 가지 재밌는 거 해보자. 잘 봐. 잘 봐. 어. 자, 힘 꽉 줘. 여기 힘 딱 주고 있어. 여기 주먹 힘 딱 줘갖고 굽혀지지 않는다. 딱 해봐.
네.
잘 봐. 이렇게 해서 내가 당기면은 허리를 들고 버틸 수 있어.
네.
내가 이렇게 몸무게를 이렇게 대도. 자, 버텨.
네.
어, 힘 딱 줘.
<laughs> 네.
들리지?
네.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살짝 해도 들려.
오, 진짜.
근데 잘 봐. 이제 무릎 낮추고 이렇게 버텨봐. 음. 그치? 아까보다는
버틸 수 있어요.
무릎으로 무릎을 낮춰서 버틸 수 있어.
음.
근데 잘 봐.
우와.
<laughs>
어.
음.
내리면은 다리에 무릎이 힘, <laughs> 반응이 늦어져.
오. 아, 가요.
어, 신기하다.
<laughs>
어, 이런 식이야.
음.
요게 무릎, 이게 어디와 관계돼 있다고?
무릎 중심.
무릎이지. 중심이 너무 낮으면 무릎에 관계돼 있고, 어, 그거에 따라 갖고 우리가 내릴 것인지 당길 것인지 요게 돼.
음.
요게 돼야 돼. 서로 한번 해볼까? 자, 잡고 자연체로 해서, 음, 자연체, 서로 이제 자연체로 해서 할 때, 자, 앞으로 당기는데, 어, 그치.
자연체.
그냥 당겨도 오잖아. 그냥 당겨오잖아. 호체로 버텨봐. 호, 호체로 당겨오려고 해봐. 음. 아까보다는 버틸 수 있, 어, 무거워졌고, 버, 조금 더, 이거를 너희가 더 편한 자세로, 저, 뭘로 해보자.
무거워요.
어, 시합 자세로. 시합 자세로 해서. 자, 시합 자세로 했을 때, 자연체로 했을 때 당겨봐. 음, 이거 하고, 호체로 만들어봐. 어, 아, 저, 아까보다는 버티기.
네.
이 앞발로 지금 아주 잘 당겨버리니까 그런데, 그냥 앞으로 이거 모방향 그냥 당겨, 골치. 여기에 힘이 들어가서 버틸 수가 있어. 당겨봐. 그거 하고, 자연체로 해서 이 앞발에 힘 주고 버텨봐. 못 버티겠지.
네.
어, 다시 내려서, 버, 내려서, 어, 내려서, 자연체. 이러면 버틸 수 있어. 버, 당겨봐. 어, 힘이 안 들어가지?
음.
이러면은 이제 자, 그럼 호체는 어떻게 당겨야 될까?
좌우체 무릎 낮춰져 있을 때는 아래쪽으로.
어, 그치. 자, 호체로 해봐. 호체로 해봐.
오.
그렇지.
오.
알겠어? 호체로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해봐.
자, 이 사람이 이제부터 반응이란 걸 이용하게 돼. 안정적인 중심이 깨지면 중심을 안정적으로 만들려고 돌아가. 이해가? 자, 이제 여기서 버텨봐. 앞으로 당기려고 하면은, 상대방 앞으로 당기려고 하면은, 예, 지금 이렇게 앞다리에 힘이 들어가면서 버틸 수가 있어. 근데 봐봐, 중심을 낮추고,
음.
음.
무슨 말 알겠어?
네.
네.
여기에서 중심을 나, 예, 여기, 낮은 상태는 낮추고 당기면 돼.
오.
어.
알겠냐?
네.
이게 좌우측 흐트러뜨리는 방법이야.
음.
음.
낮아, 그러면 뭐냐, 레슬링 자세 알겠지? 레슬링 자세. 이런 사람.
네.
그렇지. 이런 사람의, 이런 사람 같은 경우 중심이 낮아지고, 봐봐. 중심이 낮아졌고 머리가 앞으로 나와 있어.
네.
벌써 기울여졌단 말이야. 그럼 이 사람한테 업어치기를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면 좋을까?
아래로 내렸다가 올라올 때.
그치, 그렇게 들어가도 되고. 그리고 내가 파는 걸 잘한다. 그럼 당기지도 않아도 돼.
음.
무슨 말 알겠어?
네.
내가 파는 걸 잘한다. 여기. 여기서 파는 걸 잘한다. 그럼 당기지 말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도 돼.
어.
자세만 잡아도 내가 당겼어?
아니, 하나 안 느껴요.
안 당겨. 안 당겨도 넘어가. 왜냐면 중심이 뭐로 넘어와 있었기 때문에.
음.
알겠어? 자, 그러면 너 한번 당겨보자. 자연체로 한번 해서 받아주고, 좌우체로 받아주고, 앞으로 그냥 당겨봐봐.
네.
자, 어, 그거 하고,
좌우체?
어,
툭.
뭐, 자, 앞으로 좌우체로 해갖고 앞으로 여기 힘줄 자세에서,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서 허리가 숙여지면은 좌우체 자세는 버티기 힘들어.
죄송해요.
음.
허리를 세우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와야 자, 자세를 버틸 수가 있어.
음.
해봐.
툭.
어.
툭. 다시 자연체 해볼까요?
어, 자연체.
자연체. 툭.
아, 무릎이 굽혀지는구나. 중심 잡으라고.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좌우체를 한번 끌고 가보자. 해봐.
밑으로.
응. 이렇게 밑으로 했다가 위로 올리는 게 아니고 밑으로 당기는 거야. 밑에서 내렸다가, 어, 그치, 당겨야지.
그냥 넘어갈 것 같아.
음.
밑으로 내리고 당겨야지. 옳지.
음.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좌우체, 어, 자연체 이거 특성이야, 이게.
네.
알겠어?
네.
중심이 높고 낮고에 따라 갖고, 어, 이쪽으로 와봐. 이번에 중심이 높고 낮고에 따라 갖고, 서 있는 그냥 중심이 높은 상대방은 뽑아도 돼. 뽑아도 돼. 근데 그러면 이제 하지 말아야 돼. 업어치기를 하면은, 업어치기 하면은, 업어치기가 있잖아. 업어치기가 중심이 높은 상대한테는 어떤 업어치기를 들어가야겠어?
뽑아고치기.
그치. 중심이 낮은 상태는 그치, 파기해야 돼.
받아서 판.
중심이 높은 사람들한테 파기한다? 안 돼.
이렇게 뻗.
그치. 그냥 가만히 있어도 버틸 수 있잖아.
네.
가만히 있어도 버틸 수 있어. 중심이 높은 상태는. 왜냐면 이 중심을, 세워져 있는 중심을 낮춰야 되거든.
음.
어? 낮춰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되게 힘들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잘 봐. 그리고 왜 여기가 가운데 중심이냐? 사람 몸이 뭐 하고 있냐면 잘 봐봐. 이걸로 해볼게. 여기에서 가운데 찾으면 어디겠어? 막대에서.
중간.
그치, 중간이지, 여기. 요렇게만 가운데를 둘 수가 있어. 그 가운데가 여기야.
음.
근데 사람은 머리가 무겁잖아. 그래서 생긴 게 요런 거야. 그래서 중간을 들더라도 기울여서 내려가.
쏠려요. 음.
하키, 이런 이런 하키들처럼. 봐봐. 그걸 제일 잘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배대치기야. 봐봐. 배대치기를 이렇게 들잖아. 이렇게 들면은 상대방이 하체가 이렇게 내려가고 상체보다 내려가 있거든. 이런 식으로 버티는데 머리가 무거우니까 살짝만 당겨도 넘어가.
네. 음.
이게 이래서 가운데 중심이고, 씨름이 여길 잡고요. 가운데 중심 잡으려고. 씨름은 머리 중심 안에.
음.
가운, 그치. 뭐냐, 그, 그치, 그렇게 하면서. 그리고 허리튀기, 허리채기, 허리, 뭐냐, 어, 어, 허리튀기, 채기, 뭐 다 여기다. 엉덩이를 다 여기를 넣는 거야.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